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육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일단 노아 설교를 저희가 두 주에 걸쳐서 하겠습니다. 두 주에 걸쳐서. 제가 번호를 일, 이 번을 주보에 기입하는 것도 누락했으니 혹시 알아두십시오. 그러니까 조금 여유롭게 노아 설교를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모든 말씀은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지 않은 한은 무의미합니다. 지금 무의미하다고 했습니다. 성경에 관해서 말씀하는 한 어떤 것을 무의미하다 이렇게 말할 때는 그냥 별로 쓸모없다거나 중립적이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악하다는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제가 분명히 첫 번째 시간에 잘 못, 모르겠으면 끄덕끄덕 안 한다고, 안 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자, 다시 성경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건대 성경에서 어떤 것이 무의미하다 이렇게 말한 것은 악하다는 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최소한 주일에 예배를 드릴 때만큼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는 원래 예로 들고 싶진 않았습니다만은, 자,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일상적인 관심사를 잠깐 이제 끄집어내보기 했습니다. 자, 어른들도 별반 다르진 않습니다만은 중고등학생으로서 최대 관심사는 아마도 공부와 인간관계 이 둘로 요약이 될 것입니다. 거의 여러분 걱정거리라든지 어, 여러분이 바라는 바가 공부와 인간관계 안에서 정리가 되겠죠. 자, 아직은 여러분 중에서는 공부가 그 자체로 좋아서 즐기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것이고, 앞으로의 행복을 어느 정도 좋은 성적이 보장해준다고 믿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일 것입니다. 자, 또는 이성관계나 친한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노는 거, 아니면 일탈하는 거, 그런 건 좀 더 현재적인 행복을 여러분에게 주겠죠. 이 둘 모두의 욕구가 엄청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정말로 여러분이 이 둘 모두에 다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 중학생인 경우에 명문고 진학하기에 아까울 것 없는 좋은 성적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 친구들과 어울려서 놀고 카톡하고 하는데도 성적은 늘 상위권입니다. 고등학생인 경우에 역시 성적도 좋고 인스타에 게시물 올리면 몇 분 안에 백 개가 넘습니다. 좋아요가. 국내에 있는 대학은 일지망 쓰면 바로 간다고 해봅시다. 아니면 이미 수시에 붙어가지고 그냥 평, 평상시 하는 일이 다음 주에 어디 갈지 계획 세우는 거라고 해봅시다. 이런 나날이 계속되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 부족. 뭐냐? 이게 현실이 아니라 꿈이다. 짤 알죠, 그거? 아, 땡땡 꿈, 그거. 자, 다 완벽한데 현실이 아니다. 다 완벽한데 현실은 아니다. 이것보다 절망스러운 일이 있습니까? 이 모든 게 꿈일 바에는 완벽하지나 말든가. 하나하나 완벽하다고 생각되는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었는데 현실이 아니니까 저주스러운 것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자, 이제 현실로 돌아보십시오. 제가 이야기를 왜 했습니까? 성경의 인물과 이야기들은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한다고요. 어떤 좋은 이야기이든지 간에. 자, 일월 한 달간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이 주보를 보면서 눈치를 챘을지 모르겠지만은 지금까지 모든 설교 제목은 예수님과 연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완전하게 현실이든지 아니면 완전하게 꿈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현실 아니면 꿈입니다, 여러분. 중간지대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인물들에게 있었던 일들이 오늘 나에게도 현실이라고 그렇게 믿지 않는 한은 꿈속을 허우적대는 것뿐입니다. 그럼 여기 앉아있는 시간들, 여러분이 지금까지 교회에 나온 시간들과 앞으로의 시간들은 다 헛것이 되고 맙니다. 현실이 아니라면. 근데 무엇이 성경의 이야기를 저와 여러분의 현실이 되도록 만드는 것입니까? 바로 그 인물과 이야기가 어떻게 예수님과 관련이 있는지를 아는 것. 이것이 성경의 역사와 우리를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분이시기 때문에. 자, 우리 중에 대부분은 노아 이야기를 다 알 것입니다. 노아는 아담의 몇 대 손입니까?
자, 나도 신대원 가서 처음 알았습니다. 십 대손입니다. 십 대손. 자, 노아는 죄로 물든 세상을 멸망시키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산 위에 현대의 미터법으로 환산하면 너비는 약 이십삼 미터, 높이는 약 십사 미터, 길이는 약 백삼십오 미터에 이르는 그런 방주를 지었습니다. 방주를 짓는 데 걸린 시간 학자들마다 좀 다르지만 칠십 년에서 한 백이십 년 정도라고 합니다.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비를 쏟아서 홍수를 내리시고 지하의 샘들을 터뜨리셔서 노아를 포함한 가족 여덟 명 그리고 방주에 탄 각종 생물들을 제외한 이 지상의 모든 생물들을 다 죽이셨습니다. 물의 심판은 밤낮으로 사십 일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비가 내리기 시작한 시점으로부터 약 일 년 이상이 지나서 노아와 가족의 그 탄 방주는 그때서야 내려서 지면을 밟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노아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정결한 제물을 취하여서 제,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언약을 맺으셔서 다시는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으신다고 하시고 증거로 뭘 주셨습니까? 딱 이제 여러분이 알만한 수준의 문제죠, 이게. 무지개. 무지개를 주셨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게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이 이야기들이 오늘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노아 이야기는 그냥 동화 아닙니까? 동화? 아니, 전도사님이 정신이 이상해졌나? 어떻게 노아 이야기를, 성경 이야기를 동화라고 할 수가 있는가? 이렇게 기겁한다면은 이 이야기가 현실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제가 지금 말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근데 노아 이야기가 정말로 저와 여러분에게 현실입니까? 홍수 심판이 나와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내일 모레 세상 멸망합니까? 나는 방주를 지금 짓지 않았는데 어떡합니까? 우리는 아무리 이입을 해봐야 이 정도 질문들밖에 떠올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질문을 하다가도 아유, 할 것도 많은데 이런 바보 같은 생각은 그만두자. 그러고 노아와 나의 연결고리를 우리는 찾아내지 못한 채 나와 노아는 별 상관없는 별개의 인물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결국 성경을 동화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제가 분명히 다시 말합니다. 노아의 이야기는 오늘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현실입니다. 현실이 되는 게 아니라 현실이라고요. 그게. 왜냐하면은 그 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아 당시나 지금이나 우리 인간은 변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육 장 오 절입니다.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에 가장 사람을 잘 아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하십니까? 사람의 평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항상 악하다고요. 항상 악하다. 우리의 선과 악에 대해서 우리 자신이 평가한 것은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우리가 인간이 평가하는 선과 악은 시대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지금은 일부 일처제지만 옛날엔 일부 다처제가 그냥 허용되던 시절이 있었고 지금도 그런 나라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나라에서는 가족이 잘못하면 가족이 죽인 나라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인간의 법이나 인간의 선과 악은 시간이 지나는 거에 따라서 바뀝니다. 시간이 지나는 것뿐만 아니라 지역에 따라서도 다 바뀌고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평가는 늘 일관되게 뭐라고 우리에 대해 말씀하시냐? 우린 악한 존재다. 우린 성선설을 믿지 않습니다. 물론 아담은 완전하게 창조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담, 아담 이후에 타락한 우리 모두는 인간은 악한 존재입니다. 이렇게 첫 단추를 끼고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는 성경을 다 잘못 보게 됩니다. 보십시오. 성경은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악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노아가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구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다. 그래서 생명을 보존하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악한 교회는 이렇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가 칭찬받을 만한 구석이 있었기 때문에 은혜를 받았다. 이런 가르침을 믿으면 우리는 끝장나는 것입니다. 자, 성경은 일관되게 모든 사람이 죄인이랍니다. 모든 사람. 예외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 말씀은 로마서 삼 장 말씀이지만 바울은 이미 시편 십사 편에 쓰여있는 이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자, 그럼 시편 저자 때부터 세상이 악해진 것이냐? 아닙니다. 이미 아담은 쫓겨난 시점이 태초입니다. 창조 때입니다. 창조. 자, 아담에 관련된 설교를 제가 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누구 안에 있다? 우리가 아담 안에 있다. 우리는 아담의 성질을 그대로 물려받았습니다. 우리가 원튼 원하지 않든 우리는 그래서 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 이후 노아가 몇 대 후손이라고요? 십 대 만에 세상을 죄인들이 가득 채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멸망시키셔야 할 정도로. 자, 노아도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노아도 예외는 아닙니다.
노아 역시 사람이고 따라서 죄인입니다. 그런데 이것과 충돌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구절을 보십시오. 노아에 대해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노아의 조건이라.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자, 그럼 방금 제가 한 말과 충돌됩니다. 이게 도대체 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까? 노아가 죄인이라는 것입니까? 의인이라는 것입니까? 지금 어떻게 이걸 이해하겠습니까? 여러분 귀를 의심하게 할 수도 있는 중요한 말을 할 테니까 잘 들으십시오. 의인은요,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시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이게 바로 오직 믿음이라는 말이 의미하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은 다 착하기 때문에 이 말을 듣고 반발을 일으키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말을 들으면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아니 뭐 그딴 법이 다 있어. 하나님이 의롭다고 하면 그 사람이 의인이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 우리 죄인에게 정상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아주 잘못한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생각만 하면 막 치가 떨리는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의롭다 하시면 의인이 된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그렇지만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시는 게 의인이다. 성경을 다 뒤져보십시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지 노아가 뭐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 눈에 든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노아 이야기 전반부, 오늘 할 파트 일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가 어떤 죄인을 의인으로 만든다. 그 외의 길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을 한 것입니다. 노아의 때의 진리였던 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진리입니다. 우리가 모두 죄인이라고 스스로 고백한다면 우리가 의롭게 되는 방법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분이시고 그분께 그럴 권한도 있고 그럴 능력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깊이 받아들이는 것이, 그것이 바로 오직 믿음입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구원받는 길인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원리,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원리는 영원토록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이것을 마음에 깊이 새기며 우리가 본성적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이 진리를 우리가 깨닫고 이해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